자, insert에 보시면은 offset scale에 offset surface라고 하는 명령이 있지요. 이 offset surface라고 하는 이 명령은 offset face처럼 내가 선택한 면을 offset 하는데, offset face에서는 선택된 면 자체가 offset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offset surface에서는 내가 선택한 면에서부터 새로운 면은, offset이 되는 새로운 면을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새로운 면을 하나 더 만들어서 여기에서부터 offset이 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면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 select face에서 면을 선택을 한 다음에 offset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값을 입력을 하면 돼요. 50이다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50mm만큼 떨어져서 offset이 됐죠. 자, 그리고 reverse direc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얘를 눌러 보시면 이렇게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offset되는 방향이 바뀌게 되고요. Add new set 있죠. 이건 뭐겠어요? 새로운 걸 추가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Add new set 한 다음에 자, 다른 면을 선택을 해가지고 자, 이 부분은 뭐 10mm다. offset 되는 양이 10mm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죠. 이거 왜 그러냐면, 자, feature라고 하는 부분에 보세요. 피처 밑에 feature라고 하는 이 부분에 아웃풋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one feature for all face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된 모든 면을 하나의 sheet body로 offset 하겠다는 얘기고요. 얘를 one feature for each face로 하게 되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하나하나 떨어져서 따로따로 생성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offset 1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네요. 자, offset 1번에 같이 넣어주고요. 얘는 offset 2번에서부터 10mm가 들어간다. 이렇게 해줄 수 있겠지요. 그래서 네, 얘를 보려고 했던 게 아니고 다시 리셋 해가지고 이렇게 이 면을 선택해서 50mm를 이렇게 offset을 해가지고 apply 하게 되면 이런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나오게 되는 거고, 자, 다시 undo 해가지고 offset face를 다시 한번 surface를 다시 보겠습니다. Offset surface 해가지고 자, 이면을 찍고 그 다음에 이면을 이렇게 찍었을 때 아까처럼 이렇게 alert가 뜨고 있어요. Alert가 뜨고 있는데, 자, 요 부분에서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Each face로 해주게 되면은 여기를 이렇게 each face로 하게 되면 따로따로 생성이 되죠. 그죠? 별개의 sheet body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별개의 sheet body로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OK 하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sheet body를 생성할 수 있죠.